너무 쉬우니까요. 오디오의 종합 해결사는 네이버 자료실에 mp3 쓰면 몇 개요? 5개 가지고 오디오의 모든 것은 내가 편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화면도 자를 수 있나요?
여기는 오디오만이에요.
어디요?
이제는 영상은 지금 본믹스에서 할 겁니다. 예. 여기는 오디오의 커트입니다. 오디오.
소리만.
mp3 커트. 그러면 교수님들 왜 이걸 제가 알려드릴까요?
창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카카오톡에 학생들이 내일 수업이나 오늘 요점 정리해서 올리십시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얘들이 카톡으로 다 올라오잖아요. 제가 쓰는 방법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 들어요. 그리고 다 내려받으면 mp3가 아니고 M4A라고 하는 확장자로 내려와요. 근데 얘들이 듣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다 convert 해줘야 돼요. mp3로. Convert 시켜서 음질을 똑같이 평정시켜주고 하나로 묶어서 다시 클래스 등에 올려주면서 뭐라고 할까요? 본인 거 있나 없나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20명 거 다 들어야지 자기 거 있나 없나 보죠? 남의 걸 학습시키는 거예요. 약간 의도적인데요. 얘들은 눈치를 못 채요. 자기 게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그것도 다른 학생들의 집단지성의 학습의 양을 늘릴 수 있는 키워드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좋게 생각. 모르고서 들은 처음이야.
좋아요.
아주 중요한.
자, 이렇게 하시고 본믹스 설치됐나요?
네, 그 설치가 지금 되고 있는 3초 26초 만에 다운받은 아, 신랑 거 다운받는 이렇게 다운받으면 여기 창이 열려요.
설치하면 본믹스 창이
이렇게 다운받으면
이렇게 뜹니다. 예전에 다음팟 인코더를 좀 들어보셨죠? 다음팟 인코더가 없어졌어요. 지금도 옛날 버전 있으면 쓰는데요. 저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근데 안 써요. 왜? 본믹스가 더 산뜻해요. 요즘은 인코딩하는 부분이 별로 없잖아요. 다 종합 코딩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인코딩보다도 편집 쪽에 본믹스 정도로는 우리가 교육의 컨텐츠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우리 교수님이 저를 처음 뵐 때 말씀드렸던 거, 영상 만들 때 저작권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직접
영상 만들 때 저작권 굉장히 신경 써야 되는데 이때 오프닝이나 이미지들 무료로 제공해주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 갖다 쓰면 돼요. 우선 첫 번째 이미지 영상 한번 볼까요? 픽사베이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픽사베이.
P I X I
네. 제게 조금 지금 렌더링이 걸리는데 교수님 픽사베이 들어오셨나요? 네. 가보면 이미지 눌러보세요. 이미지. 비디오 눌러보세요. 너무 그 다음에 검색해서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 한번 쳐서 그 이미지 한번 찾아보세요. 너무나 고해상도의 다양한 이미지가 여기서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마어마해요.
내가 올리는 것 같지 않아. 내가 원하는
근데 여기 말고도요. 이미지 뭐에 딱 저의 카페에 딱 알려드릴게요. 저희 카페 오면 다 연결해 놨거든요. 예. 그 다음에 비디오 가보세요. 비디오에. 비디오에 가보면 너무나 좋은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마음에 든 거 몇 개 다운로드 받고 오프닝에서 쓰면 되겠죠. 어떻게 생각해요? 오프닝에서요.
내가 아동을
웹사이트.
재활용.
그 이미지를 어떻게 바꾸죠?
자, 여기 한번 다시 왔습니다. 사진. 여기에 교수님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디지털이다. 디지털에 관계된 이미지 있어요, 없어요? 자, 하나 열어볼까요? 만약에 AI다 한다면 우측에 안내되어 있어요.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 출처 안 밝혀도 돼. 이때쯤 되면 박수가 나오더라고요. 이제 교수님들 그냥 만드세요. 너무나 좋은 자료를 우리한테 서비스해 주는데요. 이제 콘텐츠를 못 만든다면 여기 말고 저희 이따 카페 오시면요. 픽사베이 말고도 20, 30군데에 모든 정보 제공해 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요즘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자, 보세요. 제가 요즘 너무나 자신 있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지금 며칠 전에 만들었어요. 뭘로 만들었죠? 이런 자료를 다 픽사베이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의 이 스토리텔링의 이 워드를 갖다 넣어놓고 이미지 갖다 붙이면 교수님의 컨텐츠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요즘은 저는 칼럼을 굳이 신문사에 부탁 안 하고요. 제가 스스로 칼럼 써서 그냥 내보냅니다. URL로. 저의 플랫폼에서. 1인 미디어 세상인데요. 굳이 남한테 뭐하러 부탁하고 그래요.
많이 많이 봅니까?
네?
많이 봅니까 사람들이? 광고 아니고.
저는 보든 안 보든 상관없이 올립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게 됩니다. 안 없어지거든요. 이게 소셜에서의 장점이에요. 그 콘텐츠는 쌓여 있거든요. 언젠가는 누가 보거든요. 그래서 저의 유튜브가 100만이 넘어간 거예요. 예.
공개해도 됩니까?
예. 저는 이 모든 게 공개입니다. 자, 여기에요.
저거 사업도 됩니까?
네?
유통사업도 됩니까?
예. 좋습니다. 오늘 이 드린 말씀 중에 여러 가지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소셜의 마케팅을 내 전공 쪽에서 아니면 내 지인들의 마케팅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 픽사베이. 이 정도 하고요. 자, 본믹스 설치됐어요? 예. 마지막 우리 교수님들 손 한번 펴보시죠. 진짜 대단하십니다. 자, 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해서 자기 인중의 앞에서요. 인중 앞에서 가운데 중지의 길이를 한번 봐보세요. 어느 중지가 하나 짧을 거예요. 혹시 똑같으면 하나를 줄이세요. <laughs> 예, 하나 짧은 게 있죠? 예, 교수님들 짧은 걸 꺼내서요. 이 중지를 쳐다보고 피그말리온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중지가 더 크다, 크게 10번 같이 하겠습니다. 이 중지가 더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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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지가 더 크다. 합쳐서 확인하겠습니다.
아까도 똑같았어요.
똑같아졌나요? 아니면 아까하고 똑같으면 뭔가 조정하세요. 네. 차마 손이 길어졌겠어요? 네. 수업에서요, 이런 걸 많이 해야 돼. 동기유발을. 얘들에게 희망 줘야 돼요. 할 수 있다. 그래 안 그래요? 할 수 있다 소리를 얼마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저는 아침마다 거울 보면서 이거 해요. 오늘도 제주대학 가서 재밌게 하겠다.
뭐 하나 짧으면 길게 하면 되죠. 어찌됐든 우리 교수님들 지금 가지고 계시는 마음 이럴 겁니다. 나도 이번에 해보자. 근데 문 열고 나가면서부터 또 고민이에요. 근데 꼭 해보십시오. 많이 눌러보십시오. 제가 얼만큼 많이 눌러봤겠습니까? 근데 고장이 안 난 게 좋아요. 눌러도 고장이 안 나요. 또 하나요. 우리 애들은 디지털 수업을 하는데 교수가 조금 버벅거려.